예, 안녕하세요. 산천유람 김삿갓입니다. 아, 정말 노을이 진 호수 멋지죠? 노을 진 호수, 저 뒤쪽에 무지개 다리가 보이고 해가 서쪽으로 막 기울어진 때입니다. 여기는 경주 보문단지에 있는 보문호입니다. 이 보이는 보문호 이쪽이 서쪽인데 막 조금 전에 해가 진 노을 진 모습입니다. 보문호입니다. 아, 좀 볼까요? 여기 특이하게 호수를 전면에 두고 여기 공연장이 아주 크게 있습니다. 약 한 1000여 석은 되어 보이네요. 크게 웅장한 규모인데 보문호를 앞에 보고 멋진 공연장이 있습니다. 지금 경주는 곧 있을 2025년도 APEC 정상회담 때문에 도시 전체가 지금 한참 지금 새 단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아직까지는 좀 조용한데 도시 전체를 거의 리모델링 하는 그런 수준으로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보문단지 서쪽 해 넘어가는 쪽으로 해서 저 뒤쪽에 놀이공원이 보입니다. 놀이공원 클로즈업을 해볼까요? 예. 저 뒤쪽으로는 놀이공원이 있고 호텔들이 있는데, 여기 보문단지 호텔들은 대부분 회사들의 워크샵이라든지 이런 거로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 호텔들입니다. 인공호수이기 때문에 보문호는 상당히 잔잔하고 뛰노는 고기도 거의 없어 보입니다. 아주 잔잔한 보문호를 보고 계십니다. 이곳 공연장이 있고요. 이쪽으로 해서 이 보문단지가 단지를 중앙에 두고 산책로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산책로가 되어 있는데 특히 이 봄에는 벚꽃으로 단장이 된 이 산책로가 호수 주변으로 완전히 지금 일주도로를 되어 있는데, 그래서 여기가 많이 붐비지 않는 거는 여기가 주택가하고는 좀 떨어졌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계시진 않고 주로 이쪽에 있는 숙박시설 이용하시는 분들이 아마 산책길로 많이 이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이는 서산에 해진다는 말이 있는데 딱 그 표현과 딱 맞아 떨어지는 그런 때입니다. 여기서 산책로를 따라서 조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음악 소리가 나는 산책길입니다. 여기 안내판이 있는데 보문 호반길이랍니다. 이 산책길이 보문 호반길이고, 여기 현 위치가 조금 전에 공연장이 수상 공연장입니다. 수상 공연장이고 쭉 돼 있는데, 경주를 소개하는 경주 곧 있을 엑스포 대공원의 컨텐츠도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산책길로 가보겠습니다. 이곳은 호반길입니다. ATV 전동 완구 자전거는 출입 금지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또 솔밭길 아니죠. 오솔길로 가는 길도 있습니다. 지금 놀이기구에 이제 막 저녁이다 보니까 조명이 들어왔네요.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넓은 공간처럼 제가 이렇게 서 있었다니까?
이 호반길이라고도 합니다만은 사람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래서 호젓하다 그럴까요?
제가 보였으니까 뭉치는 옷을 해야 되잖아.
천년고도 경주에서 이렇게 아주 아름다운 경주 호반길을 그러니까 더할 나위 같습니다.
이 호반길이 제법 오래되었다는 거는 이 벚꽃나무의 어떤 수령이라 할까요? 나이를 보니까 좀 이 길이 제법 오래된 것 같습니다. 아직은 이 길에 발 아래 조명불이 켜지진 않았는데 지금 양쪽으로 보이는 낮은 나무 같은 이게 조명입니다. 아직은 들어오지를 않았습니다만. 이쪽으로는 굉장히 큰 호텔이 지금 자리 잡고 있네요. 호수 가운데에 아주 아름다운 조형물이 있는데 그 조형물을 소개하는 안내판이 여기 있습니다. 천년의 역사 피어오르다. 그래서 작품은 터를 잡아 피어오른 신라의 역사적 가치를 상징한다고 하는데 전체적인 모양은 연꽃 모양입니다. 이게 경상북도 문화관광공사에서 설치를 했는데 작품 이름은 피움입니다. 그러니까 꽃이 핀다 이런 내용이죠. 조금 당겨 볼까요? 이게 조형물인데 경상북도 관광공사에서 설치한 조형물입니다. 연꽃 모양이죠. 가운데 하얀 모양으로 떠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아까 설명드린 놀이공원이 있고요. 여기 놀이공원인데 지금 한창 막 조명까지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호수를 조망을 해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떨어진 해 위치가 있는데 아직 저녁 노을에 가장 잘 어울리는 그런 멋진 풍경입니다.
오늘은 이곳은 경주에 있는 보문단지에 있는 보문호수를 배경으로 해서 몇 군데를 여러분들과 함께 즐겨봤습니다. 지금 경주는 2025년 APEC 정상회담을 준비하기 위해서 도시 전체가 아주 활기차게 움직이고 있는데, 그 여기 보문호수를 주변으로 한 여기도 아마도 여러 가지 회의장으로도 좀 쓰일지는 모르겠네요. 지금까지 유튜브 산천유람 김삿갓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